어, 뭐 잠깐 지금 말씀 나눠봤지만 되게 굉장히 긍정적인 뭔가 진취적인 것 같은 느낌이 막 전해지는 게 있어요. 그런 내용들이 책에 보시면 아주 디테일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laughs> 어, 얘기를 좀 이어가서요. 음, 이제 마지막 직장이 공기업.
네, 네, 그렇죠.
네. 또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공짜하면 뭐 지금 아마 취업을 꿈꾸는 분들 중에 구할은 이 공짜 들어간 것을 바라지 않을까 싶은데 과감히 또 던져버리시고 나오셨단 말이에요.
네. 음.
뭐 주변에 반대야 당연히 있었을 거고 그 마음을 먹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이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제가 이제 유통, 물류 이쪽 분야에서 한 십 년 정도 경력을 쌓았고, 어, 그리고 제가 목표로 했던 하- 해외에서 살고 싶다라는 꿈을 이루고, 하루 종일 영어만 쓰는 어, 현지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또 꿈을 크고, 큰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그런 꿈들을 다 이루면서, 음, 일단 커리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어요.
음,
어, 그러면서 이제 한 삼, 사 년 전, 전 정도부터 블로그 이웃들을 통해서 해외 취업, 해외 취업 특강이나 무역 실무, 그 다음에 제 이제 백그라운드 그쪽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 그쪽, 그 다음에, 음, 영문 이력서하고 또 영어 면접, 이쪽을 이제, 어, 강의를 하면서 특강을 중간중간 휴가를 내서 나올 때마다 한국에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정부 기관이나 대학교에서도 또 의뢰가 들어와서 또 하게 되고.
음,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 너무너무 보람이 되고 막 에너지가 막 생기고 아, 행복한 거예요.
네, 음,
이 회사를 다니면서 어떤 성과를 내고 성취감을 얻고 이런 거랑 이게 누군가의 인생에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어준다든지 그 사람이 나를 만남으로 해서 그 사람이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아니면 더 도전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지켜보게 되는 거예요.
네, 음,
거기에서 보람을 되게 되게 많이 느껴, 느끼게 되면서 아, 언젠가는 책을 내고 싶다.
음,
언젠가는 음, 강연, 강의를 하는 강연자로 살고 싶다. 이런 꿈을 또 그때도 막연하게 <laughs> 막연하게 꾸다가 어, 이제 책을 출간하는 시점으로 해서 제가 아, 이걸 좀 본격적으로 해보겠다.
네, 네, 음,
어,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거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되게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런, 그러신 분이.
제가 막 도전, 네, 되게 도전적이고 막 이럴 것 같은데 저는 되게 안정적인 상태에서 도전을 하는 스타일인 거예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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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 이번 경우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음, 자칭 타칭 해외취업 여신인데, 어, 이직하는 게, 음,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길을 계속 못 간다면, 어, 그러면 그때 가서 취업하지 뭐.
음, 네. 음,
어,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음, 나는 이제 해외취업 여신이니까 또 다른 데 들어가면 되고, 이제까지 경력이 탄탄하기 때문에 재취업하는 거에는 두려움이 전혀 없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음, 해보고, 음, 잘 되면 계속하고, <laughs> 정말 이제 디지털 노마드, 글로벌 노마드로 한국하고 캐나다, 아, 그리고 다른 도시들까지 이렇게, 어, 강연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안 되면 다시 회사 <laughs> 들어가면 되고, 어, 그래서 안정적인, 그게 이제 안정적이면서 새로운 커리어를 쌓는 게 이제 두 번째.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막, 그렇게 고민을 솔직히 많이 하진 않았어요.
음. 아, 그런가요?
예, 한 몇 개월 정도?
음,
몇 년 동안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한 거를 이제 시점을 출간 시점에 맞춰가지고 한 거죠.
음.
예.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책이 나왔고 또 이제 강연도 계속 해나가시면서 굉장히 보람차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강연 나갈 때 이렇게 제 책 얘기를 드려요.
지금.
제가 이십 대 때 막연하게, 어, 사십이 되기 전까지는, 전에 내 이야기를 담은 책을 내고 싶다.
네. 음.
음, 그때 너무 말도 안 됐거든요.
네.
<laughs> 하지만 흥미로운 인생을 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렇게 책을 또 내게 되고, 어, 그래서 이렇게 그 꿈을 꾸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고, 또 그 가, 그 과정들을 나누면서 다른 분들한테도 또 꿈이 되어드리고.
음.
음.